자, 닭장이 완성이 됐습니다. 닭장. 조그만한 케이지에서 양이 하도 뺏어 먹어서 이렇게 치고, 자, 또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, 이제 우리 뿡뿡이하고 다 친해져서 자, 같이 놀고 있는 모습. 저 뒤에는 닭들만 들어갈 수 있도록 칸을 만들어 놓고, 위에는 살짝 여기 횃대를 만들었습니다. 아, 잡종인 청계도 있고 오리지널 청계도 있고, 살짝 살짝, 여기에 앞으로 10마리를 채워줄 거고, 그리고 순놈 한 마리 이렇게 해서 키워서 열심히 알을 뽑아 먹으려고 합니다.